안녕하세요. 백도라지입니다. 중고 물건을 사거나 팔 때 이용하시는 당근마켓 사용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앱을 설치하고 가입하는 방법 먼저 말씀드릴게요. 먼저 당근마켓 앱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플레이 스토어라는 앱을 찾아주세요. 만약에 첫 화면에서 조회가 되지 않으시면 화면을 밀어 올려서 플레이 스토어라는 앱을 실행시켜 주세요. 앱의 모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화면에 가장 위에 보시면 앱 및 게임을 검색하세요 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이곳을 눌러주세요. 눌러보겠습니다. 당근마켓이라고 입력해 주세요. 그런 다음 글자판의 오른쪽 보시면 파란색 돋보기 모양 보이실 거예요. 눌러주세요. 설치할 수 있는 앱이 검색이 되었습니다. 당근마켓이라는 이름 확인해 주시고 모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화면의 오른쪽으로 보시면 설치라는 글자 보이실 거예요. 눌러주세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설치 중이라고 글자가 바뀌고 다시 설치됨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휴대폰 화면에 잘 설치되었는지 확인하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화면 제일 아래 둥근 네모 표시 눌러주세요. 당근마켓을 이용하시려면 동네 이웃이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위치 정보를 설정해 주셔야 해요. 앱을 실행하기 전에 위치 정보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위로 밀어 올려서 좌우로 움직이며 설정이라는 글자의 앱을 눌러주세요. 눌러보겠습니다. 화면을 조금 밀어 올려서 위치라는 글자를 찾아주세요.
눌러보겠습니다. 화면 제일 위에 사용 안함이라고 표시되어 있다면
사용 안함이라는 글자 오른쪽에 동그라미 표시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사용 중이라는 파란색 글자로 변경되었습니다.
둥근 네모 표시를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처음 화면에서 위로 밀어 올려주시고 화면을 좌우로 이동하며 우리가 조금 전에 설치한 당근마켓이라는 글자의 앱을 눌러주세요. 앱의 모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당근마켓에 가입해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에 시작하기 글자 눌러주세요. 당근마켓에서 내 기기 위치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라는 안내 문구가 보인다면 화면 아래쪽 이 번만 허용 글자 눌러주세요. 현재 위치를 찾고 있어요 라는 안내 문구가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여러 주소가 조회가 될 건데요. 내가 현재 위치하고 있는 주소 눌러주세요. 동의 정보를 선택하는 안내 문구가 나왔습니다. 필수에 해당하는 당근마켓 약관 및 동의사항이라는 글자의 왼쪽 체크 표시 한번 눌러주세요. 만 십사 세 이상인 경우 만 십사 세 이상이에요 라는 글자 눌러주세요. 화면 아래에 시작하기 라는 글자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휴대폰 번호를 인증하셔야 합니다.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는 글자 눌러주시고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그런 다음 입력하신 휴대폰 번호의 아래쪽 인증 문자 받기라는 글자 눌러주세요. 그러면 입력받으신 문자의 인증번호가 자동으로 입력되어서 인증하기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본인이 당근마켓에서 사용하실 본명이 아닌 임의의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닉네임을 입력해 주세요. 글자 눌러주세요.
그러면 입력하신 글자 밑에 완료라고 보이실 건데요. 이 글자 눌러주세요. 등록이 완료되었고요. 만약에 내 주변 인기 매물, 무료 나눔 등 특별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와 같은 안내 문구를 보셨다면 당장 사용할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받아볼게요 라는 글자 눌러주세요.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근마켓에 회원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당근마켓 사용이 끝나셨으면 처음 설정해 놓은 위치 정보를 사용 안함으로 다시 변경해 주시는 게 좋아요. 휴대폰 첫 화면에서 화면을 밀어 올려서 좌우로 움직이며 설정이라는 글자 찾아주세요. 누르겠습니다. 화면을 위로 밀어 올려서 위치라는 글자 찾아주세요. 누르겠습니다. 사용 중이라는 글자 오른쪽에 동그라미 표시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사용 안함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당근마켓을 이용해서 중고 물건을 파는 방법 및 주의사항, 그리고 사는 방법 및 주의사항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백도라지였습니다.